Come here, come here, 일로 와. 갈매기, 일로 와, 야, 임마. 잠깐만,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새우깡 있으면 좋겠다. 그럼 임마. 일로 와. 시민공원 좋긴 좋은데 시민공원에 이런 게 없잖아, 동물들이. 근데 짐승들도 같이 이래 있는 거 보니까, 아, 와, 나무 봐. 와, 이거 무슨 나무야 이거. 와, 어때요 여기?
여기 너무 좋아요.
좋아요?
예.
어,
완전 힐링, 힐링.
우리가 지금 여기네. 많이 왔네, 오페라하우스에서. 어, 약간 그래도 반도 못 왔다. <laughs>
I'll be able to go near you with that stick.
음, 일단 이 닭이가. 어? 일로 와. 괜찮아, 일로 와봐. Come here, come here. 에이. 응, 똥 싸고 가네.
똥 싸우가?
응. 일로 와. 온다, 와, 온다. 얘네들은 사람을 안 무서워하네.